나눠져 있죠. 요 두 개를 Shift 키 눌러 선택을 해보세요. 1번과 2번을 이렇게 파란색으로 같이 잡히면요, 이동 툴로 내가 움직여도 같이 움직여요. 레이어는 따로따로 있더라도 두 개가 지금 같이 선택이 됐기 때문에 같이 움직여요. 따로따로 움직일 수도 있고 Shift 키를 눌러서 같이 선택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레이어 2번을 선택하시고요. 레이어 2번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레이어를 또 하나 만들게요. 레이어를 또 하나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라운드 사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. 라운드 사각형이요. 여러분들 도형 툴에서 round rectangle tool을 선택하시고 옵션에서는 마스크 있고 패스 있고 필 픽셀 있는데 필 픽셀 면으로 선택하시고요. 그 다음에 radius 값 라운드 크기 선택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드래그 하시면 되겠어요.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둥글게 한 저는 50 정도 주었어요. 적당한 위치에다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맞춰두고요. 그 다음에 얘네들 안쪽에다가 좀 뭔가를 갖다가 좀 하이라이트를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얘를 갖다가 select를 한번 해볼게요. Select 어떻게 해요? 컨트롤 키를 누르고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select가 돼요. 컨트롤 키를 누르고 여러분들 이거 여기 요 부분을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하게 되면은 select가 돼요. 어두운 컬러를 채워 놓은 상태예요. 그 다음에 레이어를 추가하고요. 레이어를 추가하고 foreground color를 밝은 회색으로, foreground color를 밝은 회색으로 만드시고요. 밝은색. 그 다음에 라운드 사각형 도형 툴로 안쪽에다가 제가 이렇게 좀 작은 예, 작은 회색을 갖다가 그려놨어요. 작은 회색을. 그 다음에 필터에서 blur에서 Gaussian blur, 네, Gaussian blur를요 조금 더 많이 줘볼게요. 이렇게 많이, 이렇게 한 20만큼 줘볼까요? 한 20만큼 주었어요. 20만큼 블러를 주니까 흰색이 퍼지면서 어두운 색깔하고 오버랩 되는 듯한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OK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레이어를 또 추가해 볼까요? 레이어를 추가하고, 예. 그 다음에 흰색으로, 네, 흰색으로 조금 더 밝은, 예, 밝은 색으로 이번에도 하이라이트를 갖다가 주고자 하는 부분에다가요, 이렇게, 예, 박스를 쳤어요. 하이라이트 주고자 하는 부분에 요쯤에다 줄까? 예. 가운데쯤에다가, 예, 이렇게 한번 주었어요. 가운데쯤에다가. 그 다음에 얘도 블러요. 필터에 블러에 Gaussian blur로요. 예, 이렇게 주면은 가운데 부분이 더욱, 예, 밝게 표시가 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OK 눌러주고, 그 다음에요, 레이어를 또 추가하고요. 이번에는 하이라이트를 상단에다가, 예, 요 위치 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위에 부분에다가. 그 다음에, 예, 필터에서 블러에서 Gaussian blur, Gaussian blur로, 예, 좀 넓게 하이라이트 부분을 생성을 했고요. 그 다음에, 예, 또 더 밝은 흰색으로, 예, 가장 밝은 흰색으로 가운데다가 이쪽에다가, 예, 이렇게 원을 또 하나 그려줄게요. 그 다음에 필터에서 블러에서 Gaussian blur로 수치는 좀 작게, 예, 수치는 좀 작게 하면서 하이라이트를 좀 강하게 생성을 시켰어요.
네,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은 지금 레이어를 볼게요. 레이어를 보면은 이렇게 여러 개가 나눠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저는 3번부터, 그러니까 2번은 1번과 2번은 제가 지금 만든 거 아래에 있는 거고, 3번부터 여기 부분이네요. 그죠? 3번부터 Shift 키 누르고 4번, 5번, 6번을 합쳐줄게요. 네, Shift 키 눌러서 클릭하시게 되면은 파란색으로 블럭이 잡혀요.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요. Merge Layer, Merge Layer 하게 되면은 하나로 합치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하나로 합쳐져요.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2번하고 1번도 합쳐줄까요? 특별하게 뭐 없으니까 2번하고 1번도 Shift 키 눌러서 머지 레이어 합쳐줄게요. 네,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머지 레이어 하게 되면 합쳐지는데, 네, 밑에 있는 동그란 요 부분과 그리고 위에 있는, 네, 요거, 그 다음에 2번을, 예, 2번 밑에 있는 원을 Alt 키 이동 툴로 Alt